삼성전자가 삼월 십칠일 자사 뉴스룸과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 갤럭시 A 시리즈 제품을 소개하는 갤럭시 어썸 언팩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언팩 행사에서 공개한 제품은 엘티이 모델의 갤럭시 에이오십이와 에이칠십이, 파이브지 모델의 갤럭시 A52, 총 삼 종입니다. 이번에 소개한 갤럭시 A 시리즈는 보급형 제품군이지만 프리미엄 기능을 다수 포함한 것이 특징입니다. 첫 번째, 카메라. 갤럭시 에이오십이와 에이칠십이에는 육천사백만 화소 메인 렌즈를 포함한 쿼드 카메라가 탑재됐으며, 다른 점이 있다면 에이오십이에는 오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 에이칠십이에는 팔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가 탑재됐습니다. 두 번째, 디스플레이. 파이브지 모델인 갤럭시 에이오십이는 디스플레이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화면을 스크롤할 때 좀 더 부드럽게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백이십 헤르츠는 보급형 제품군에 탑재된 것은 처음입니다. 엘티이 모델인 갤럭시 에이오십이와 에이칠십이는 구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세 번째, 배터리. 갤럭시 에이오십이의 배터리 용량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에이칠십이는 오천 밀리암페어로 일월에 출시한 최상위 모델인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오천 밀리암페어였기에 이와 거의 동일한 배터리 용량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고속 충전 지원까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는 빠졌던 외장 메모리 지원은 A 시리즈에 추가됐고 일 테라바이트까지 지원합니다. 보급형임에도 불구하고 스테레오 스피커의 돌비 애트모스 지원, 아이피 육십칠 방수 지원 기능까지 준수한 성능을 지녔습니다. 네 번째, 색상. 두 제품의 컬러는 총 사 종으로 어썸 블랙, 어썸 화이트, 어썸 블루, 어썸 바이올렛입니다. 다섯 번째, 가격. 갤럭시 에이오십이는 삼백사십구 유로, 한화로 약 사십육만 원. 갤럭시 A52 파이브지는 사백이십구 유로, 약 오십칠만 원. 갤럭시 에이칠십이는 사백사십구 유로, 약 육십만 원입니다. 세 제품은 유럽을 시작으로 세계 시장에 출시되며 현재 국내 출시 여부는 미정이라고 하네요.